열왕기상 17장 8절에서 24절까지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적 기근이 극심했던 아합 시대에 땅의 기근과 가뭄을 선포하신 하나님께서는 바알 우상 숭배의 주동자인 이세벨의 고향이요 이세벨의 부친인 시돈왕 엣바알이 다스리는 바알 숭배의 본거지인 시돈의 사르밧으로 엘리야를 보내십니다. 시돈은 요단 동편의 그릿 시내가에서 130km 이상 떨어진 먼 거리입니다. 당시 이세벨은 바알 숭배를 강요하며 여호와의 선지자를 죽였고 아합은 엘리야를 찾는 수색전을 펼치고 있는 그때 하나님께서는 엘리야를 바알 신앙의 중심지로 보내 이세벨과 아합의 허를 찌르는 방법을 사용하십니다. 그릿 시내가에서는 까마귀를 통해 엘리야를 먹이신 하나님께서는 이번에는 시돈의 사르밧 과부를 통해 엘리야에게 음식을 줄 것을 명령하십니다. 엘리야가 성문에 다다르자 한 과부가 나뭇가지를 줍고 있었습니다. 성문은 많은 사람들이 왕래하는 곳이기에 떨어뜨린 땔감을 주울 수 있는 곳이었습니다. 엘리야는 그 여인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여인인지 알기 위해 목을 축이게 그릇에 마실 물을 조금 갖다 달라고 요청합니다. 물을 달라는 부탁을 거절하지 않자 엘리야는 빵 한 조각도 달라고 요청합니다. 엘리야의 요청에 당황한 여인은 자신의 요청을 들어줄 수 없는 이유를 밝힙니다. 자신의 대답이 진심을 보여주기 위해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라고 하는 맹세 형식을 빌어 대답합니다. 나에게는 빵은 없고 식량이라고 하는 통에 밀가루 한 줌과 병에 기름 조금뿐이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큰 항아리에 손바닥을 채울 정도의 곡식과 군인이 전쟁에 나갈 때 휴대할 수 있는 작은 병에 기름이 조금 있는 것이 전부일 정도로 과부는 극심한 빈곤 상태에 있었습니다. 원래 계획은 나뭇가지를 주워 집에 가서 남은 재료로 음식을 만들어 먹고 죽을 생각이었던 것입니다. 엘리야의 떡 한 조각 요청은 과부에게 있는 마지막 남은 모든 것을 요구하는 것이었습니다. 아들까지 있는 여인에게 가혹하리만큼 지나친 요청이라 할 수 있습니다. 엘리야는 낙심과 절망에 빠진 여인에게 두려워하지 말라고 위로합니다. 두려워하지 말라고 위로하지만 엘리야는 당신이 말한 대로 하되 먼저 그것으로 나를 위해 조그만한 떡 한 개를 구워오고 그 후에 당신과 당신 아들을 위해 먹을 것을 만들라라고 명령합니다. 이 명령이 어떻게 들리십니까? 하나님의 사람이 도와주지는 못할 망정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하나님의 사람도 결국 자신이 먼저 먹고 사는 데만 집중하고 있구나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정말 그럴까요? 14절에 보면 그렇게 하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여호와가 땅에 비를 내리는 그날까지 통에 가루가 떨어지지 않겠고 병에 기름이 마르지 아니하리라라고 말씀하셨다라고 선언합니다.
엘리야는 여인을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에 대한 신앙으로 초대하고 있습니다. 살고 죽는 것이 떡에 달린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달려있음을 믿으라는 것입니다. 사람은 양식이 없을 때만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지 않을 때 죽는 것임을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껏 바알과 아세라 우상을 섬긴 여인에게 바알의 백성됨을 포기하고 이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믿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겠다라고 하는 믿음의 결단을 촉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처음 만난 이방인의 뻔뻔한 속임수처럼 들릴 수 있었지만 여인은 여호와의 말씀에 대한 전적인 믿음으로 가서 엘리야의 말대로 행합니다. 엘리야를 통한 여호와의 말씀대로 행하자 여인과 엘리야와 그의 식구가 여러 날을 먹어도 가루가 떨어지지 아니하고 병의 기름이 마르지 않게 되었습니다. 마지막 식사를 하고 죽기를 기다린 여인은 순종을 통해 음식은 물론 생명을 연장받습니다. 그런데 얼마 후 사르밧 과부의 아들이 병세가 심해지더니 끝내 숨을 거두고 말았습니다. 여인이 엘리야에게 하나님의 사람이여, 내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다고 이렇게까지 와서 내 죄를 생각하게 하고 내 아들을 죽게 합니까? 라고 말합니다. 여인이 엘리야가 온 이유가 자신의 죄를 기억하게 하고 아들을 죽이려고 한 것은 아니냐라고 하며 엘리야에게 온갖 원망과 괴로움을 쏟아 놓습니다. 당시 이방인들은 신은 사랑하고 경외할 대상이 아니라 인간에게 두려움을 위한 존재, 재난과 화를 가져다주는 폭군으로 생각했습니다. 사르밧 과부는 하나님도 그런 분으로 생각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비인격적인 우상이 아닙니다. 저주와 심판과 징계만을 내리는 무시무시한 폭군이 아닙니다. 예레미야 29장 11절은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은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과부의 아들의 죽음은 여인의 죄에 대한 하나님의 징벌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영원한 형벌에서 벗어날 수 있는 길을 알려주시기 위한 하나님의 자상한 배려였습니다. 지금까지 하나님을 모르고 우상숭배의 삶을 살아온 여인이 자신의 죄악을 고백하고 하나님께 나올 수 있는 길을 열어주고 계신 것입니다. 엘리야는 여인에게서 죽은 아들을 받아 자신이 지내고 있는 위층 방으로 올라갑니다. 아이를 침대에 누이고 여호와께 부르짖기 시작합니다. 엘리야가 문제 해결을 위해 할 수 있는 유일한 것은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하는 것이었습니다. 아이 위에 자신의 몸을 세 번 펴서 엎드리며 절박함과 간절함으로 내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이 아이의 혼으로 그 몸에 돌아오게 하소서라고 안타까운 심정으로 부르짖습니다. 하나님께서 엘리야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심으로 사르밧 과부의 아들이 살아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양식의 문제를 넘어 사르밧 과부의 죽은 아들을 살리심으로 하나님만이 살아계신 창조주요 생명의 주관자이심을 선포하십니다. 여인은 이제야 당신은 하나님의 사람이시요 당신의 입에 있는 여호와의 말씀이 진실한 줄 아노라 라고 고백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아이의 죽음을 통해 엘리야의 기도에 응답하시고 사르밧 과부로 하여금 하나님이 누구인지를 고백하게 하셨습니다. 오늘 하루도 인생의 문제는 한편으로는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고 다른 한편으로는 믿지 않는 자들에게 하나님이 누구인지를 알게 하는 하나님의 선물임을 기억하는 복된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 엘리야 선지자와 선지자의 말씀에 순종한 과부에게 양식과 아들의 생명까지 주신 하나님이심을 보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말씀에 대한 순종과 믿음의 기도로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